안녕하세요. 배우 노현희입니다. 아, 제가 오늘 갑자기 음, 하고 싶은 이야기가 생겼어요. 그 가수 김호중 씨죠. 어, 예전에는 성악가, 뭐 오페라 가수 어, 그렇게 지내오다가 트로트 가수까지 하게 된 그 김호중 씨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. 아, 뭐 저는 사실 아리스를 아직 가입하지는 않았잖아요. 그냥 노현희가 생각하는 김호중이라는 인간적인 그런 어떤 제 나름대로 살짝의 공통 분모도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김호중 씨를 저도 사실은 응원하는 팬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미스터트롯 할 때 또 예전에 스타킹 나왔을 때부터 음, 정말 진심 잘 됐으면 하고 마음속으로 열렬히 응원을 했었는데, 그래서 김호중 씨 이야기를 한번 나누고 싶었습니다. 갑자기 저도 제 유튜브를 하다가 또 이렇게 김호중 씨 얘기까지 하게 됐는데, 음, 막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아까 막 혼자 흥분해서 했던 이야기도 있고.
김호중 씨 좋아해요?
아우, 저 완전 팬이에요. 제가 사실 그, 그 미스터트롯 할 때 그 적어내는 거 있잖아요. 문자, 문자 투표. 저 김호중 씨. 그러다가 혹시 내 문자 안 간 거 아니야 해서 계속 김호중, 김호중 이렇게 보내기도 했었고.
왜 김호중 씨가 좋은 거예요?
일단은 노래가 정말 시원시원하게 뭐 어디 하나 걸리는 음이 없잖아요. 노래를 너무 잘하고, 그렇다고 소리만 시원하냐 그것도 아니고, 그 고난의 세월 어떻게 보면은 뭐 그 자라온 환경이라던가 성악가가 트로트를 한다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그런 발상의 전환? 어떻게 저 친구는 트로트를 할 생각을 했을까? 그런데 그 삶이 그 살아왔던 과거에 막 그 힘들었던 그런 유년 시절에서부터 그랬던 것들이 오롯이 묻어나는 게 저 트로트에서 무대에서 녹일 수 있지 않을까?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부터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집중이 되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 이렇게 찌릿찌릿한, 그래서 어 뭔가 이렇게 등에 이렇게 소파에 기대고 보고 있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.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숨죽이고 봤거든요. 그래서 처음 나왔을 때부터 끝까지 결승까지 어, 올라갔으면 하고서 저도 나름 뭐 이것저것 약속도 있고 일도 있고 그랬는데 그 시간만 되면은 티비 앞에 앉아서 응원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언젠가 그 치킨집에서 저랑 친한 언니하고 <laughs> 이렇게 방송을 보는데 와, 거기서 또 다른 채널을 또 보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막 진짜 뭐 목소리 높여가면서 아줌마 저거 안 돼요. 이거 틀어야 돼. 나 김호중 봐야 돼. 막 <laughs> 그랬던 적도 한 번 있고요.
아, 아, 그리고 중간에 저도 사실은 그 노래를 뭐 즐길 뿐이지 뭐 그렇게 무대에서 막 훌륭하게 소화해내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뮤지컬도 했었고 노래도 열심히 또 뭐 이런저런 장르에 도전도 해봤던 한 사람으로서 또 그 최진희 선배님의 천상재회를 불렀을 때 다른 데서는 부담 안 갖고 부르니까, 왜냐면은 혼자서 그거를 그 동료들을 대표를 해서 나온 거잖아요. 그런 거를 미션을 갖고 이겨야 된다. 내가 여기 있는 사람들을 대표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잘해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그 트로트를 하면서 무언가 뭐 보컬 트레이너도 또 방송이니까 있었을 테고, 이런 거는 좀 습관을 조금 줄이세요라던가 그런 지적도 받았을 테고, 그러면서 너무 막 속이 상했었어요. 왜 저 친구한테는 그 성악가라는 그걸로 성악처럼 하면 안 돼, 안 돼, 막 이런 것들을
마스터들 가운데 성악을 공부하신 분이 있죠.
네.
박현빈 마스터 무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네.
음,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도 있을 수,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가장 불안한 마음으로 들었어요.
왜 이렇게 얘기를 할까? 그냥 그런 성악가의 그런 어떤 본인의 그런 성량이나 이런 거에서 본인이 약간 흥을 어, 즐길 수 있도록 그냥 놔두면 알아서 잘할 텐데, 그런 것들이 너무 주입식으로 본인이 아, 나는 성악처럼 하면 안 돼, 이걸 버려야 돼, 버려야 돼 이러면서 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하는 것 같아서, 와, 제가 그냥 누군가 아는 사람 있으면, 측근 있으면 막 전화해서 아, 그러지 마, 그냥 김호중처럼 하라 그래 <laughs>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싶더라고요. 그 김호중 씨가 짝사랑을 불렀을 때 정말 이렇게 살랑살랑 하면서 <laughs> 했을 때 너무
안 되는데 하는 몸 쓰는 거잖아. 아.
진짜 아우 귀여워 귀여워 막 이러면서 보기도 했었지만은 그 노래에 대한 부담을 갖고 본인이 아 진짜 성악을 버려야 돼 버려야 돼 이런 생각을 갖고 부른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웠고, 저도 사실 무대에서 내가 안 풀렸을 때 속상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마음이 막 이심전심 전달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두 손 모아 막 이 반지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으스러지도록 기도를 하면서 저도 봤던 기억이 있고요. 무언가 다른 데서 불렀을 때 저도 유튜브 다 찾아봤거든요. 근데 다른 데서 너무 소름 끼치도록 전율이 흐르도록 진짜 꿈에서도 그 노래가 그, 그 노래의 주인공이 바뀔 정도로 김호중표 노래로 너무 잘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, 저도 막 그거 막 다른 사람들한테도 전송하고 그랬어요. 그런데 하필 미스터 트롯에서만 부담 백 배 이렇게 부르다 보니까 그 실력이 그만큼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 혼자 너무 속이 상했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김호중 씨는 가장 김호중 씨 다울 때가 가장 멋진 것 같아요. 아, 김호중 씨의 삶을 누구도 대신하지 못하잖아요. 그 힘들었던 그런 유년 시절이나 그런 다른 사람들보다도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거나 그러지 못했던 그런 과거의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내공이 쌓여서 지금 김호중 씨 연배에서 나오지 못하는 그런 감정과 아, 그런 그 폐부에서 그 울려 퍼지는 그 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무도 김호중 씨를 티칭할 수도 없고 뭐라 할 수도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냥 나는 나야. 저도 요즘에 나는 노현희야. 나라고 <laughs> 막 제가 막 그렇게 뻔뻔하게 나가거든요. 김호중 씨도 김호중 씨답게, 건배사도 김호중 하면 답게 하라고 하세요. <laughs> 그냥 김호중 스타일로 네, 지금처럼 당당하게 밀고 나가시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저도 아직까지 아리스 가입은 안 했지만 못지않은 찐팬의 한 사람으로서 열렬히 격하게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